댓글로 감기 걸렸는데 고생하지 말라고 집에 가라고 걱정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여기는 압구정역 삼 번 출구에서 나와서 방금 나왔습니다. 여덟 시 십칠 분이고요. 네, 댓글로 감기 걸렸는데 고생하지 말라고 집에 가라고 걱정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른 조치를 했더니 그래도 오늘 크게 너무 아플 정도는 아니고 이제 어제보단 좀 컨디션이 더 좋습니다. 원래 같으면 외투를 더 얇은 걸 입어야 될 시-, 날씨인데 제가 그냥 코트 입고 나왔더니 땀이 조금 나고 있지만 그래도 바-, 땀이 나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도 막 춥다는 느낌, 어제처럼 춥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목요일이죠. 그래도 조금 콜이 맞나요? 목요일? 네, 맞네요. 목요일. 목요일 콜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일주일에서 제일 많은 목요일, 금요일 그 중에 목요일입니다. 한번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합니다. 야, 그러면 다 같이 파이팅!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칠 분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청담동 갑니다. 카카오프리미엄 콜이고요. 도착해서 다시 영상 키-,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오 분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서 가까운 역은 봉은사역 쪽이라서 봉은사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보다가 콜이 뜨면 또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쪽 봉은사역 쪽에서 콜, 콜이 마땅한 게 없으면, 자, 지금 시간에는 아직까지 그래도 을지병원 사거리 쪽에서 콜이 좀 뜨니까 버스를 타고 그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버스 타러 가는 길에 콜이 안 뜨면 버스를 타고 을지병원 사거리 쪽으로 가서 그쪽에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을지병원 사거리 쪽이 저랑 좀 잘 맞아서 그쪽으로 가는 거고요. 지금 시간에는 또 학동 사거리에 아, 기사님들이 많아서 그쪽보다는 기사 수가 좀 작은 을지병원 사거리 쪽으로 콜을, 콜을 대기를 합니다. 기사 수가 아무리 해도 조금 적은 쪽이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쪽 가서 두 번째 콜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일 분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다가 네, 맞춤콜 하나 들어왔습니다. 청담동에서 강동구 고덕동 맞춤콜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일 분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그나마 가까운 역이 고덕, 고덕역이고요. 요 앞에 먹자가 있긴 한데 그쪽에서 콜이 뜨긴 하죠. 아니면 저 위쪽에 지식산업센터 그쪽에서 콜이 뜨기도 하는데 이게 또 나랑 앞, 나랑 맞아야 또 콜을 잡는 거라서 항상 멀리 있을 때는 콜이 좋은 콜들이 떠갖, 떠갖고 아 저쪽 언젠가 한번 가면은 좋겠구나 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내가 가면 콜이 없어요. 참 신기해요. 그죠? <laughs> 콜이 뜨면 최대한 근처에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 잡고 이따가 콜 잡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구 분. 자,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다행히 여기 아파트 옆에 먹자에서 잠실 갑니다. 잠실 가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십오 분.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가까운 역이 잠실 새내역이고요. 일단은 그쪽으로 갔다가 지켜보고 콜이 없으면 바로 강남 넘어가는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팔 분. 자, <laughs> 일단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잠실 새내역 아파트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서 강원도 춘천시 교동 갑니다. 네. 그러면 그쪽 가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열한 시 오십일 분 춘천시청 별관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잘한 선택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근처에서 떠서 잡긴 했는데 춘천 쪽은 제가 거의 많이 와보질 않아서 시간대가 다 애매한 시간대죠. 도착하면 열두 시. 일단은 이쪽에 오면은 잘 모르는 지역 가면은 여기 네이버 지도나 뭐 카카오 지도 보면 상업지구 이렇게 약간 붉으스러마, 붉은, 붉은색으로 표시된데 그쪽 근처에 있으면 콜이 뜨긴 하죠. 일단은 이 점 구 킬로미터에 로지로 원주 지정면 가는 게 하나 구십 케이 떠 있고요. 일단 여기 빨간데 남춘천역 쪽이 그나마 제가 알기로는 콜이 좀 뜨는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험 건 거니까 최대한 집중을 잘 해서 콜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저도. 그러면 딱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구 분 저기 춘천 우두동 그쪽에서 원주 지정면 갑니다. 네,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일단 택시로 이동하니깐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사 분, 여기 원주 지정면에 왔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빠져나가야 될 상황인데 기사님들하고 모집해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잘 안 뜨는 쪽은 어차피 지금 시간에 콜이 안 뜨죠. 한 시 넘었으니까 뭐 수도권에도 잘 안 뜨는데, 아, 원주, 원주, 원주 어렵죠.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곳이 원주입니다. 원주 터미널 쪽 가도 힘든 시간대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최대한 어떻게든 집중을 하든 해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아까 춘천에서는 요 원주 오는 게 네 콜짜리인데 거기 출발지에 도착하니까 제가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이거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뜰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콜 자체가 이거 하나만 계속 up, up 하다가 이제 딱 이 정도면 타야지 했는데 그 정도까지 백 케이까지 올라가서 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든 뭘 하든 이따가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 여기는 신사역 근처고요. 강원도 원주 지곡동에서 아는 지인분이 개인적으로 원주에 일이, 일을 보시고 이 하, 그러니까 집에 가시는 길에 우연치 않게 제가 딱 거기에 도착을 해서 저를 픽업을 해줘서 양재 시민의 숲에서 내려줬는데, 그때가 한 세 시 다 돼갔, 다 될 쯤이었는데 그쪽에서부터 천천히 올라오면서 콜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콜이 너무 없어요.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콜이 마땅한 게 없어서 신사역까지 천천히 걸어 올라왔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콜 나올 만한 포인트에서 잠깐 쉬었다가 콜 보고 또 올라오면서 잠깐 쉬었다가 콜 보고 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이 시간까지 거의 세 시간 정도 콜을 못 탔어요. 뭐 물론 밑에 내려가고 옆으로 가고 이런 콜들은 떴는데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계속 손이 안 가게 되죠. 왜냐하면 집에 복귀할 생각에 조금 이제 선택을 못하는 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계속 버텼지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신사역에서 지하철 타고 복귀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우연치 않게 강원도 춘천 갔다가 춘천에서 강원도 원주 왔는데, 원래 거기에서 지인 찬스가 없었으면 터미널까지 또 주변 기사님들 모아서 택시를 타서 또 거기서 모랑 가는 셔틀이나 아니면 주변 기사님들 모아서 강남을 오는 택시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다행히 조금 강남에 일찍 도착했지만 저한테 기회가 있었지만 콜이 콜이 받쳐주지도 못했고 제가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더 오히려 그게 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냥 집에 안 갈 생각으로 콜을 탔으면 그래도 가볼 만한 콜들이 몇 개 있었는데 아직 컨디션이 회복이 많이 안 돼서 조금 콜을 골랐던 게 화근이 됐죠. 결국에는 집에 늦게 들어가면서 콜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그러다 보니까 요 시간 됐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집에 이 시간이라도 <laughs> 들어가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날은 따뜻한데 몸살 감기 때문에 땀을 흠뻑 젖었더니 온몸이 축축한 상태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찝찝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합니다. 일들 잘 하셨죠? 잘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화이팅 해보면 매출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